샬롬, 유스비전 가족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1월달에 있었던 유스비전 겨울 캠프 이후로 벌써 6개월이 지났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날들이 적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기까지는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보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 함께 찬양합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를 십자가 죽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